오늘 말씀은 시편 백팔 편입니다. 하나님이여, 내 마음을 정하였사오니 내가 노래하며 나의 마음을 다하여 찬양하리이다. 비파야 수금아 깰지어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여호와여, 내가 만민 중에서 주께 감사하고 문나라 중에서 주를 찬양하오리니 주의 인자하심이 하늘보다 높으시며 주의 진실은 궁창에까지 이르나이다. 하나님이여, 주는 하늘 위에 높이 들리시며 주의 영광이 온 땅에서 높임 받으시기를 원하나이다. 주께서 사랑하시는 자들을 건지시기 위하여 우리에게 응답하사 오른손으로 구원하소서. 하나님이 그의 성소에서 말씀하시되 내가 기뻐하리라. 내가 세겜을 나누며 숙곳 골짜기를 측량하리라. 길르, 길르앗이 내 것이요 므낫세도 내 것이며 에브라임은 내 머리의 투구요 유다는 나의 귀이며 모압은 내 목욕통이라. 에돔에는 내 신발을 던, 벗어 던질지며 블레셋 위에 내가 외치리라 하였도다. 누가 나를 이끌어 견고한 성읍으로 인도해드리며 누가 나를 에돔으로 인도할꼬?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버리시지 아니하셨나이까? 주께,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 군대들과 함께 나아가지 아니하시나이다. 우리를 도와 대적을 치게 하소서. 사람의 구원은 헛됨이니이다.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용감히 행하리니 그는 우리의 대적들을 밟으실 자이심이로다. 아멘. 네. 하나님의 손을 의지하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만약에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아무것도 섭리하지 않으시고 그저 창조의 법칙대로 돌아가게 하거나 또 인간 역사와 우주적인 역사를 전혀 간섭하지 않으시는 그런 하나님이라고 생각한다면 이 인간 역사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헤겔이라고 하는 사람은 정이 있으면 반이 있어서 또 합이 되어서 그렇게 정반합의 논리의 역사관을 주장하기도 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저 우연히 움직이는, 우연히 지배하는 그런 생각을, 사상을 주장하기도 합니다. 그러기에 또 별자리 보면서 점을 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또 아니면 모든 것이 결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운명이, 운명이라는 것을 믿고 결정론에 그렇게 빠지기도 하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들은 하나님께서 역사에 섭리하지 않는다는 그런 섭리를 부인하는 거짓 사상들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은 이 세상을 반드시 당신의 뜻대로 움직이는 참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보이지 않는 은밀하게 역사하시는 섭리가 있음을 우리는 분명 성경 속에서 배울 수 있습니다. 마치 우연처럼 보이, 보여지기에 우리에게 숨겨져 있지만 하나님의 뜻대로 우주 역사와 우리 개인 역사를 당신의 뜻대로, 선하신 뜻대로 이끌어 가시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그것을 여실히 보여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어려운 환경에도 항상 하나님의 현존하는 손을 의지하고 행동하라. 우선 구원과 승리를 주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라. 이 시는 바벨론 포로에서 귀환한 이후에 이방인들의 박해 시에 구원과 승리를 갈망하는 찬양시입니다. 일 절에서 오 절은 사울 왕과를 피해 굴에 피신했을 때 지은 오십칠 편의 칠 절과 십일 절을 인용하고 또 육 절과 십삼 절은 에돔과의 전쟁에서 구원을 갈망하는 육십 편의 오 절에서 십이 절을 인용한 혼합시입니다. 다윗은 도망다니는 굴 속에서 자신의 마음을 하나님께만 정했다고 일 절에 고백합니다. 새벽에서부터 주님을 찬양하겠다고 합니다. 우리가 고난 중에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의지할 수 있습니까? 다윗은 주의 인자하심과 진실하신 성품을 의지하여 오로지 하나님만 바라보고 의지했다고 사 절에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하늘 위에 높이 들리시며 주의 영광이 온 땅 위에 높임 받기를 노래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모든 삶은 하나님의 현존하는 손 안에 달려 있습니다. 다윗은 그것을 정확하게 인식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굴 속에 있을 때 잡힐 것 같았는데 블레셋이 침, 침공했다고 해서 사울의 그 사울 왕과 군사들이 다시 길을 돌려야 하는 그것이 어떻게 우연히 일어난 일이라고 볼 수 있습니까? 우연인 것처럼 보여지지만 하나님이 하나님의 택한 왕 다윗을 살리기 위해서 섭리하신 것입니다. 우리의 미래가 불안할 때, 모든 환경이 막혀 있을 때 우리는 오로지 하나님의 현존하신 손을 기대하고 소망해야 불안과 낭망을 이길 수 있습니다. 다윗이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굴 속에서 보이지 않으시는 살아계신 영이신 하나님을 보고 있고 높여 찬양합니다. 답답하고 막혀있는 굴 속에 갇혀있는 듯한 우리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의 은밀한, 은밀한 섭리의 손이 있음을 굳게 믿고 찬양해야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지금의 어려운 환경에서도 하나님을 의지하고 용감하게 행동하라.
다윗의 즉위 초기 에돔과의 전쟁 사마 팔 장 십삼, 십사 절입니다. 전쟁 시에 일시적인 패배를 당해서 다윗이 하나님께 구원을 호소하는 내용이 두 번째 부분입니다. 시인은 두 개의 과거 비탄시를 인용해서 찬양시를 만들어 노래하고 있습니다. 지금의 어려운 환경도 과거의 하나님의 은혜를 인용하면서 승리를 주실 것을 확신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주의 자녀들을 반드시 건지시는 분이십니다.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를 통일하시고 모압과 에돔, 블레셋까지 점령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심을 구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인은 하나님은 절대 하나님의 절대로 하나님의 자녀들을 버리시지 않는다고 십일 절에 확신합니다. 사람을 의지하지 않고 오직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라고 격려하고 있습니다. 반드시 대적들을 밟으실 것을 확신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주십니다. 우리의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십니다. 우리의 힘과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힘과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니고 오직 하나님의 능력의 오른손으로 우리를 이끌어 주십니다. 우리에게 닥친 지금의 현실들을 믿음으로 이기고 담대하게 행동해야 합니다. 사단은 우리가 무엇 할 수 있냐고 속삭이고 낭망하게 합니다. 우리는 기도와 찬양과 확신으로 나가야 합니다. 우리들은 예배와 확신과 기도와 감사를 믿음으로 하나님께 항상 올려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변덕스러운 죄인들인 사람을 의지하지 말고 찬란해 보이는 세상도 의지하지 말고 돈도 의지하지 말고 전능하신 하나님, 섭리주이신 하나님만을 의지해야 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사에서 십육 절 보시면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계시니 승천하시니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라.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우리가 붙잡아야 될 것은 예수님의 현존하신 섭리의 손을 믿고 한 걸음 한 걸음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것입니다. 보이지 않아도 우연처럼 보이는 것 같은 환경 속에서도 우리 하나님께서 정확하게 당신 뜻대로 이 우주의 역사와 인간 역사와 우리들의 역사를 이끌어 가심을 굳게 믿고 승리하시는 우리 예수목장교회 성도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은 섭리하십니다. 당신의 선하신 뜻대로 우주 역사를 이끌어 가실 것입니다. 이제 심판의 날이 올 것입니다. 우리 개인 역사도 순경이든 역경이든 당신의 섭리의 손으로 우리를 이끌어 가심을 믿습니다.
우리의 힘과 능력과 세상과 돈을 의지하지 말고 오로지 우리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